어, 조교 상태는 저는 좋다고는 생각하는데 일단 저희 조교사님이 계속 조교를 했었고 경주 전개만 좀 잘 풀리면 좋은 성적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한 선의권 정도에서 이제 전개하는 걸로 네, 그 흐름을 맞춰가지고 네. 제가 공부를 해봤는데 대왕조, 대왕조도 있고 드림매직 뭐 뒤에서 날라오는 말들이 꽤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앞에서 조금 힘을 좀 힘 안 배하면 좀 괜찮지 않을까. 저는 우승을 하고 싶죠. <laughs> 우승을 하고 싶은데 최대한 착순권 안에는 오도록 네, 노력하겠습니다.
아, 명품 바람 뭐 지금 컨디션은 뭐 괜찮다고 들어서 뭐 기대 아닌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만 상대마가 또 너무 센 말도 있고 또 지금 부담 중량이 좀 많이 높아서 좀 걱정이 많이 되는 입장입니다. 네, 근데 여기는 뭐 어느 말 할 거 없이 다들 마필들이 좀 쟁쟁해서 뭐 이렇게 자신할 수는 없는.
말이 준비는 잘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경주를 뭐 뛰어봐야 아는 거고, 일단은 모두가 그렇듯이 그냥 저도 우승하려고 최선 다할 거기 때문에 네, 우선 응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의 상대만은 없습니다. 저는 그냥 제가 최고라 생각하고 마필이 최고라 생각하기 때문에 네, 자신감 가지고 타겠습니다.
아, 컨디션 좋고, 네. 외곽이긴 하지만, 네, 잘 전개해서 좋은 성적 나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그 같이 병합 조교도 했고, 워낙 두 말 다 좋은 마필이라 뭐 둘 다 일, 이 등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도 제가 타는 게 일 등 하지 않을까. 네. 좀 저만 이제 잘 컨, 마음, 컨, 마인드 컨트롤 하면은, 네, 될 것 같습니다. 네. 화이팅!
훈련은 원 없이 했고요. 뭐 좋은 성적 바라고 있습니다. 다들 우승을 목표로 가지 않겠습니다. 아, 다들 쟁쟁해가지고 딱히 고르진 못하겠는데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상대만. 제가 일등이죠. 말 믿고 타라고 하셨습니다. 파이팅!
뭐 지금 능력상으로는 비슷비슷하다고 보고요. 그 경주 전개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거라고 생각하고 능력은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목성이 좋아서 뭐 컨디션이나 이런 거 아주 양호하고 훈련을 잘 소화해낸 것 같아요. 뭐 전마필이 다 상대마하고요. 어, 가급적이면 저희 집 말끼리 좀, 좀 경합하면서 들어와 줬으면 하는 게 개인적인 보람, 아, 바람입니다.
두 마리 다 어, 이번 그 도지사배 대상을 준비하면서 되게 신경 많이 썼고요. 어, 뭐 사양관리부터 해서 조교 관리까지 뭐 최선을 다해서 했기 때문에 오늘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뭐 어, 만족하고 있습니다.
글쎄 뭐 오늘 여기 대상경주에 나오는 말들이 다 쟁쟁하기 때문에 우리 말 뭐 두 마리 나가지만 두 마리 중에 뭐 어떻게 딱 낫다고 딱 부러지게 말씀드리기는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경주 이제 발주 나와서 끝날 때까지 경주 전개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어, 승부가 갈릴 것 같은데 차분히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음, 자치도지사배 늘 뭐 상금이 제일 많기 때문에 모든 조교사님들이 우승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고 또 그렇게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지사배 대상경주 천사백 미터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일 번 백록천하와 바깥쪽에서는 빠르게 팔 번 대왕조가 따라붙으면서 일 번, 이 번, 팔 번 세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 백록천하가 앞서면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안쪽에 있는 팔 번 대왕조가 잡고 있습니다. 칠 번 드림매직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칠 번이 역전에 성공합니다. 안쪽에는 일 번 백록천하와 팔 번 대왕조는 이 위 싸움, 선두는 칠 번 드림매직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지사배 대상경주 선두는 칠 번 드림매직이 잡으면서 여유있게 앞서고 있고 외곽 쪽으로 빠르게 십 번 드림볼트가 치고 나면서 십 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칠 번 드림매직이 앞서면서 제주특별자치도.
너무 좋습니다. 마주님하고 조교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번엔 전담 관리사가 열심히 이제 말을 체중을 맞춰놓고 제가 구보 타기 시작했는데 전과는 다르게 말이 구보를 너무 많이 잘 받아주고 훈련도 원 없이 했습니다. 그 성과가 여기서 나온 것 같고 마방 식구들이 너무 많이 고생해가지고 너무 감사한다는 말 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고는 있는데 잘 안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꾸준히 절시, 정말 열심히만 하고 있습니다. 꼭 아, 지켜봐 주십시오.
그래도 바람대로 일, 이 착 다 들어와 줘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글쎄요, 예전에 한랑왕후 저기 유명했던 암말인데 그 자식 두 번째 자식인데 참 튼튼하고 승부욕이 좋아요. 예, 결정적으로 먹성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승한 것 같습니다. 예, 우선 매직이는 번호가 그래도 약간 안쪽이라서 잘 선입 쪽에 잘 붙어주고요. 볼트는 아쉽게도 끝번호라서 번호 운은 좀 안 따라준 것 같고, 매직이가 경주 전개가 참 잘 된 것 같았습니다. 강수환 기수가 최근래 들어와서 가장 잘 탄 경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내년도에도 또 이 연패를 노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올해 제삼십오 회 제주도지사배 우승을 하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 경마 팬들이 있어서 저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